오늘은 설날을 맞아 정성스럽게 차린 차례상을 소개해드릴게요. 설날은 조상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한 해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는 날인데요. 설 명절의 상차림으로 각종 전과 과일, 나물, 그리고 생선까지 정갈하게 준비했어요. 가족들과 함께 차례를 지내며 조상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풍요로운 한 해를 기원합니다. 차례상에는 여러 가지 전, 과일, 나물, 그리고 생선까지 고루 올렸고 각 음식에는 조상님께 드리는 마음과 가족의 화합을 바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. 상차림을 하며 설날의 따뜻한 분위기와 함께 전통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었어요. 집집마다 차례상 차림이 다른데 저희는 간소하지만 정성스럽게 차례상을 차렸습니다. 설날의 전통과 따뜻한 가족의 시간을 함께 느껴보세요.